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락체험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어, 면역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이게 동양의학에서는 이걸 섭생이라 그럽니다. 근데 생활 전반에 걸쳐서 이런 그 건강 유지에 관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수면이라든지 뭐 저 소식이라든지 뭐 쾌변이라든지 이런 얘기는 그냥 가급적 안 하고 조금 특별하게 신경 써야 될 얘기들만 좀 할게요. 그 마크 트웨인이라는 작가가 있죠. 톰 소여의 모험도 쓰고 상당히 좀 약간 좀 냉소적인 작가인데요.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건강이란 내가 먹기 싫은 것을 먹고, 내가 마시고 싶지 않은 것을 마시고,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운동을 하는 것이다. 그러면 건강해진다. 뭐 하여튼 상당히 좀 냉소적이긴 하지만 좀 맞는 말인 것 같아서 오늘 어, 오프닝 멘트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우선 어, 건강해지려면 제일 먼저가 아무래도 이제 먹는 거겠죠. 그래서 식경에 무슨 말이 나오느냐 하면은, 지금 내 몸이 만약에 아프다면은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것을 모두 끊고 내가 안 먹는 것을 한번 먹어봐라. 이게 이제 식경에 나오는 말인데요. 여기는 이제 이 식경에서 의미하고 있는 건, 건 뭐냐면은, 음식이라는 게 이제 말 그대로 마실 음, 먹을 식자잖아요. 그러니까 물, 술, 그 다음에 이제 폭식, 그 다음에 절식, 그 다음에 남들이 몸에 좋다 그러기는 하는데 내가 먹으면은 좀 어쩐지 안 좋은 거. 예를 들어서 몸이 뜨거운 분이 자꾸 어떤 뭐 이런 그 열, 열성 음식을 잡수는다든지, 몸이 차가운 분이 자꾸 냉한 음식을 드신다든지, 이런 걸 전부 포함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조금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식경에 보면은 지금 아프다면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식생활 패턴을 완전히 한번 반대로 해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두 번째로 저는 어떤 말을 정해봤느냐 하면은 마스크보다는 목도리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우리 마스크 물론 껴야죠. 마스크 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심폐기능이 약하신 분들은요, 너무 고성능 마스크를 어, 장시간 착용하면 산소 그 부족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호흡이 가뜩이나 그 곤란한데 그게 마스크까지 끼었잖아요. 그래서 두통 같은 것도 오고 좀 그래요.
그래서 그래 차라리 어, 마스크를 조금 그냥, 어, 빨아서 쓰는 면 마스크나 아니면 조금 그, 어, 강도가 좀 떨어지는 마스크를 하더라도 이 목도리는 제가 옛날에 그 비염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몸의 체온을 일 도를 올리면은 면역 기능이 한 십오 퍼센트 올라갑니다. 근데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은 면역 기능이 삼십 퍼센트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럼 체온을 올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목도리예요. 왜냐면 이 목이라는 게 끊임없이 외부 그 찬 공기에 노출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뭐 옷은 뭐 소매로도 가리고 했지만. 그래서 차라리 목도리나 아니면 가벼운 수건 같은 걸 목에 두르는 것이 오히려 이 그 면역 유지에는 더 좋다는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 광고를, 어, 맹신하지 말고 자신의 감각을 믿어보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뭐냐면은 우리 광고에 보면 대표적으로 이런 거 있잖아요. 뭐 토마토나 사과를 먹으면은 뭐 병원이 문을 닫는다. 정말로 토마토를 사과를 먹어서 병, 병원이 문을 닫으면 뭐 하려고 지금 그렇게 병원이 생기고 수재들이 비싼 등록금 내가면서 의대에 그렇게 저기 그 피 터진 경쟁을 하면서 들어가겠어요. 그런, 그리고 옛날에 그저 아로니아 좋다 그래가지고 그 아로니아가 그냥 한때 한 오백 원 선까지 막 폭락하던, 그래서 너무 이 광고에 어떤 음식이 좋다, 뭐가 좋다 이런 거 너무 믿지 마세요. 너무 믿지 말고 자기 감각, 내 감각이 시키는 대로 하세요. 내가 뭐, 아니, 술, 담배 빼놓고요. 술, 담배하고 인스턴트 빼놓고요. 내가 먹고 싶은 걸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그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제철 음식인데, 요즘 뭐 사실 제철 음식이라는 것도 없잖아요. 옛날에는 유월 육일 날, 현충일 날 딸기 먹으러 갔었는데, 지금은 딸기가 보통 이제 완전히 겨울 그 과일로 자리 잡아버리잖아요. 어쨌든 그렇고요. 네 번째로는 이 약의 오남용을 경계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이 말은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이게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그 교양경락 입문 일 강에서도 그랬잖아요. 이 세상에 이 병으로 죽은 사람보다는 약으로 죽은 사람이 더 많다. 진시황 같은 사람들도 마흔아홉 살에 거의 그 수은 중독으로 추정되는, 그래서 죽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약을 갖다가 먹으면 우선은 편할지 모르겠지만 너무 이런 그 뭐 비타민이라든지 항산화제라든지 이런 거 드시지 마시고, 또 내가 먹는 약의 그 리스트를 그 정하셔가지고 필요 없는 약부터 하나씩 줄여 나가세요.
줄여 나가시고, 약을 그 의사 선생님들이 충분히 못 알려주시니까 약학정보원이라는 데 검색하면 내가 먹는 약의 어떤 성분이나 부작용이나, 특히 이제 두 가지 이상의 약을 이 드시는 분들은 이 약들 간의 어떤 상호 그 충돌이 없는가 이런 거 다 검색하셔서 드시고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많은 외국 약들이 우리보다 이제 체격이라든지 어떤 좀 유전 형질이 틀린 주로 백인 남성들을 대상으로 그 임상시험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의 오남용은 항상 그 신경을 쓰십시오. 다섯 번째인데요. 이 적당한 깨끗함을 유지를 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은 우리 요즘 뭐 알코올로 막 소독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 뭐 손에 예를 들어서 무슨 주부습진이라든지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이 알코올에 의한 화학적 반응으로 인해서 이 오히려 손이 너무 지나치게 건조해진다든지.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그랬잖아요. 그 약간 위생적으로 좀 낙후된 인도의 아기들이 이런 저 그 미국의 아기들보다 아토피가 덜 걸린다. 우리 몸에 있는 어느 정도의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는 세균 간의 어떤 균형 유지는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우리 어릴 때 뭐 저기 길에서 빵 같은 거 그거 먹다가 떨어뜨리면 그냥 주워 먹었어요. 툭툭 털고. 그러니까 너무 제가 보기에는 그냥 물로만 씻어도 되지 않느냐. 너무 그 비누, 세정제 그런 거 너무 안 쓰는 게 오히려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운동 얘기입니다. 이 운동 얘기는 아무리 강조를 해도 뭐, 어, 모자라지 않는데요. 지금까지 여러 그 어떤 뭐 약이라든지 건강식품이라든지 치료요법에 대해서는 항상 찬반요법이, 찬반이 항상 갈렸어요. 근데 운동에 대해서는 찬반이 별로 없습니다. 전부 거의 뭐, 어, 모든 사람들이 일치해서 운동은 몸에 좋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잖아요. 우유를 먹는 사람보다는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건강하다. 그리고 운동은 뭐 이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해서 이 우리 몸이, 우리 몸의 시계를 그나마 조금 옛날로 젊을 때로 이 돌릴 수 있다. 이런 결과들이 나왔어요. 제가 이 막 그 이 자격증 받던 천구백칠십구 년 뭐 이럴 때만 하더라도요.
마흔 살이 넘으면은요, 그 심장이나 이런 데 그 영향을 줄 수, 줄 수 있다고 해서 일 층으로 이사 가는 거. 그러니까 계단이 없는 데로 이사 가는 것이 뭐 그때는 오히려 그 어, 좋은 처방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리 연세가 많았어도 그냥 움직일 수 있으면 움직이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운동이야말로 최고의 어떤, 어, 젊음을 찾는 묘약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한 일곱 번째쯤 되나? 이 화학용품 사용을 좀 자제를 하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우리 모든 것이 화학용품으로 가득 차 있잖아요. 뭐, 어, 욕실서부터 시작해서. 그럼 뭐 지금 그 얘기만 해도 몇 시간을 해야 되는데, 하다못해 우리 치약에 들어있는 불소 있죠. 그거 전쟁에서 쓴 화학 물질이에요. 나중에 검색해 보세요. 불소를 과잉하면은 사람이 멍청하게 돼요. 그래서 옛날에 전쟁 때 썼어요. 그런 거, 뭐 계면활성제, 각종 플라스틱, 뭐 전부 이 화학용품들이 우리 몸의 어떤 그 생체 리듬이라든지 이런 걸 교란해서 이 면역 기능을 약화시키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 뭐, 어, 뭐 속옷도 그렇고요. 그래서 화학용품 사용을 갖다가 최소한 좀 자연 친화적인 걸로 한번 바꿔보자. 그 다음에 장 건강에 좀 신경을 쓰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은, 어, 연구 결과에 의해서 장이 뇌하고 관계가 있다. 그래서 요즘은, 그래서 지금 독일 쪽에서 어떤 그게 나왔냐면, 이제 앞으로는 혈액형을 A형, B형 뭐 이렇게 하는 혈액형도 있지만은 거기다 하나 추가를 해서 장에 사는 세균을 갖다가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서, 그래서, 어, 이 사람은, 어, A 세균이 산다, 이 사람은 B 세균이 장에 산다 해서 장에다가 세균을 지금 그 이식하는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벌써 지금 일부에서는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변에서 그 여러 가지 불순물 저게 걸러내고 그, 그 튜브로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사람이 우울증이나 이런 것까지도 치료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 건강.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환자 치료할 적에는 거의 모든 분한테 일단 장 마사지를 한번 하고 넘어가요. 그 첫 번째 치료할 적에는. 근데 그럼 이 장 건강은 어떻게 하느냐? 뭐 우리가 뭐 흔히 아는 무슨 프로바이오틱스라든지 뭐 이런 거 먹지 말고요. 그냥 우리가 갖고 있는 천연 발효식품들 있잖아요. 어? 김치, 된장, 뭐 청국장, 얘네들이 치즈나 뭐 낫또나 이런 거보다 뭐 뒤지지 않으니까 그 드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장은 거기 이제 림프절도 있고 하잖아요. 장을 건강하게 하려면은 최소한 하루에 삼십 분 이상은 걸어주면 좋아요.
예, 그리고 다음에 헐렁하게 입고 헐렁하게 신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항상 제 뭐 가뜩이나 제가 좀 체중이 비만인데 옷이나 신발을 제가 한 치수 큰 걸로 늘 신고 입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입어야, 이렇게 입고 신어야 염증 수치가 떨어집니다. 그럼 이제 혈액순환이 좀 원활하게 되고 하기 때문에 염증 수치가 떨어져요. 그리고 저 몸이 그 피부가 옷이 너무 꽉 끼면은 공기가 안 통해서 호흡을 못 하잖아요. 예. 그리고 뭐 밤에는 가급적이면 그 니시의학에서 나오는 그런 그 뭐야 그 나체욕, 저 그 뭡니까 선풍기 켜놓고 이렇게 뭐 저 쐬고 그 다음에 뭐 담요로 다시 이렇게 감싸고 하는 거 있어요. 그 내, 그 니시의학에 보면 그 저 나체 그 저 냉온욕 하는 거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규칙적인 생활을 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거는 왜냐하면 우리 인체에 항상성하고 일관성의 문제예요. 항상성하고 일관성이 있어야 인체가 항상 그 어떤 리듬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그 외국의 그 사례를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개를 산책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반대로 그 반대에는 그 상심한 사람들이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상심해서 이분들이 불행한 게 아니라 상심하시다 보면은 뭐 생각도 많고 슬프고 하니까 이 먹고 자고 이런 시간이 일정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의 리듬이 깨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멍멍이를 산책시키면은 얘들이 뭐 막 활동적으로 하니까 이제 저쪽으로 가지 말라고 끈도 잡아당기고 해야 되지만은 아무래도 규칙적인 시간에 산책을 시킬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경락체험 일 강 그 치매에서도 멍멍이 기르시라는 얘기를 한번 했는데, 어쨌든 멍멍이는 뭐 못 기를 수도 있지만은 중요한 거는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자고 뭐 같은 시간에 뭐 일하고 산책하고 이렇게 해야 우리 뇌가 일관성을 갖고 이 우리 몸을 이 유지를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좀 편안한 마음가짐을 갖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뭐냐면은 어떤 뭐 희망, 뭐 긍정적인 마인드 요런 거하고는 약간 달라요. 예를 들어서 그 빅터 프랭클이라고 아주 유명한 그 저기 정신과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쓴 책 중에 가장 유명한 베스트셀러가 뭐냐면 죽음의 수용소라고 있어요. 죽음의 수용소에서 한번 읽어보세요. 죽음의 수용소에서. 이 책에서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크리스마스랑 추수감사절 끝나고 많은 그 수용자들이 죽었다. 왜 죽었느냐면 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그 쓸데없는 희망이 있었던 거예요. 크리스마스 때는 내가 집에 가겠지. 이번 추수감사절 때는 내가 집에 갈 거야. 근데 못 갔잖아요. 그러니까 희망 고문에서 깨면서 마치 그 나는 이번에 돈을 딸 거야 해서 돈을 못 딴 그냥 도박하는 분들처럼 그런 지나친 희망은 그 오히려 인생에 어 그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편안한 마음가짐이라는 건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어 첫째, 이 인생이란 자체가 고해, 고통의 바다다. 그러니까 사는 동안에 이제 파도가 밀려왔다가 밀려가듯이 하나의 걱정이 사라지면 하나의 걱정이 오는 거는 그냥 사는 동안에 우리가 겪는 인지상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상에 내 뜻대로 움직여지는 건 하나, 하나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세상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당연하다. 이걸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이걸 세상이 내 뜻대로 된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어? 내가 어떤 걸 기대했는데 그게 이루어지고 이게 안 되니까 갑자기 그 유명한 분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갑자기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게 좋은 건, 저 중요한 건데요. 아, 이 세상에 도움이 되는 일을 뭔가 항상 하셔야 돼요. 그, 어, 노자에 보면 이런 얘기 나와요. 천지불인, 성인불인, 군자불인. 그러니까 그게 불인이 뭐냐면은 천지불인 하면은 천지가 인자하지 않다. 그 인자하지 않다는 게 뭐냐면은 공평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어디 가뭄이 들었다고 해서 그때 비가 내리는 것도 아니고, 어디 물난리가 났다 해서 거기 그 저 비가 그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은 때를 따라서 모든 사람한테 공평하게 그 해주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세상에 이, 이 쓸모가 있는가 없는가, 이걸 가지고 사람들의 생명이 연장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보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 어, 아주 큰 불행을 갖고 겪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좋은 일을 해서 그 불행을 갖다가 이 무마시킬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런 어떤 뭐 불교적이나 어떤 윤회적인 얘기 아니라도 실존주의적인 측면에서 자기가 세상에 어떤 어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급격하게 이 쇠약해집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뭐 그 정년퇴직하신 어르신들이라든지 갑자기 어 뭐 저 어떤 뭐 학교에서 그 시험에 낙방했다든지 이런 경우에 내가 정말 세상에 도움이 안 되는구나. 그럼 내가 뭐 여기서 살 가치가 있을까? 이런 실존적인 문제가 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도움이 꼭 되지 않으면 차라리 이렇게라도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병, 저 병원에 누워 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세상에 어떤 공헌을 하고 있느냐? 나로 인해서 지금 나를 간병해주는 간병인, 그 다음에 나한테 그 저 여러 가지 어 의료적 서비스를 해주고 있는 그런 의료진, 그 다음에 나를 위해서 정책을 입안하고 있는 정부의 복지부나 아니면 정부의 관료들, 이런 사람들이, 그리고 내가 있는 자체로 행복해하는 내 가족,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들한테 공헌을 하고 있다. 그럼 적어도 나의 생존은 적어도 한 이십 명이나 삼십 명한테는 영향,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그런 식으로 저거 얘기를 하면은, 음, 사람들 생각이 많이 바뀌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인데, 역시 우리는 이제 이런, 에, 치료하는 사람들이니까 혈자리를 조금 알려드려야겠죠. 혈자리는 딱 네 개만 알려드릴게요. 삼리곡지, 대도소부. 삼리곡지, 대도소부. 왜냐하면은요, 뭐 그 한방에 보면은 무슨 음실증, 양실증, 뭐 허증, 냉증 뭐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와서 이렇게 이 얘기를 한마디로 정리해 보면은요, 우리 몸의 병이라는 거는 결국 몸이 너무 뜨거운가, 그냥 너무 열한가, 아니면 몸이 너무 찬가, 냉한가, 아니면은 몸이 너무 건조한가, 아니면 몸이 너무 습한가. 그러니까 뜨거운가, 찬가, 건조한가, 습한가, 이것이, 이게 한쪽으로 기울었을 때 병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삼리곡지는, 삼리곡지는 몸의 그 건조하고 습한 거를 갖다가 조절하는 혈들입니다. 그죠? 대도소부는 몸이 너무 뜨겁거나 찬 거를 조절하는 혈들입니다. 그렇게 되면 요거만 그 여러분들이 뭐 만져보시든지 맥을 보시든지 해서 요 삼리곡지 대도소부를 잘 응용하셔서 몸의 습도, 그 다음에 온도, 요것만 유지를 하시면은 몸은 저절로 어, 좋아집니다. 끝으로 그 남미 인디안들이 그 인디안들 사이에서 전해지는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클로징 멘트를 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싸우고 있다. 한 마리 늑대는 사랑과 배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착한 늑대고, 다른 한 마리는 미움과 이기심, 차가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어, 나쁜 늑대다. 그러면은 이 두 마리 늑대 중에 어떤 늑대가 이길 것인가? 그것은 우리가 먹이를 주는 쪽의 늑대가 이긴다. 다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다른 사람한테 상처 주는 말을 막아주는 그런 역지사지의 마스크랑, 그리고 오염된 마음을 정화해주는 마음의 방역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음 시간에는 생각보다 이 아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무릎 통증에 관해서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